어, 저희가 오늘 본문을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과 이 절을 읽었는데요. 성경을 한 군데만 더, 어, 함께 읽고, 어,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 우리 한 절만 함께 읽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면서 제자들과 당시 백성들을 돌아보시고 이제 마지막 시간이 다 되었을 때 주님은 제자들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 어, 새로운 계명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입니다. 우리 말씀도 우리 화면을 통해서 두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입니다. 우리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주님께서 이 새로운 계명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한 말씀을 주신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자신의 이 땅에 오심, 그리고 자신을 주셔서 사람들에게 무시와 조롱을 당하시고 결국 그들의 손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제 구원하신 백성들, 그렇게 구원의 은혜를 받은 백성들은 이제 주님을 사랑하게 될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주님이 허락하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제는 서로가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 것과 동시에 이제는 서로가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점점 이 계명이 약화되고 있는 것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교인이 되는 것, 곧 곧 교회 안에, 안에 들어오게 되면 그저 교회 안에 등록교인이 되는 것으로서 내가 신자로서의 모든 등록을 끝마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교회 안에 일원이 된다는 것은 영적이며 주님의 몸으로 연합하는 신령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성령 안에서 이 놀라운 관계는 실제로 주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 안에 머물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특별한 상황이 아닌 이상 혼자 신앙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함께 지내게 되는 성도들에게 서로는 이제는 성령의 도우심 안에서 믿음의 반응으로서 마음이 열려져야 하고 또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관심을 갖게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이제 각자 자신들의 필요를 넘어서서 이제 뭐 교회에서 이런저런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런 필요들을 넘어서서 이제는 영적으로 우리가 신앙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중요한 관계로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지내다 보면 점점 해야 할 일이 많아지는 것을 느낍니다. 좀 전에 이렇게 특송을 하신 우리 남전도회 분들이 계셨는데요. 네, 최근에 제일 많은 핸드폰 이 카메라가 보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교회에 있다 보면 뭐 하나부터 열까지 하는 일이 점점 많아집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저희가 함께 모여서 행해야 하는 일들도 중요합니다. 잘 함께 해야 합니다만 사실 저희에게 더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은 예수님을 믿으며 함께 있는 지금 이렇게 지체로서 한 몸인 관계 안에서 함께 있는 서로 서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함께 어떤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서로 서로가 함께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에 저희 모두를 두시고 각 사람들을 서로 또 옆에 있는 분들에게 맡겨놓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서로 주님께서 저희를 섬기신 것 같이 서로를 돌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 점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이 연자 맷돌 본문은 사실 저희 모두를 두렵게 만드는 말씀입니다. 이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이 절은 이미 저희 지난 금요일 큐티 본문으로 새벽 예배 때도 한번 말씀을 나누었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날 하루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냈습니다. 아, 여러분, 연자 맷돌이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일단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연자 맷돌이 아닌 우리나라 맷돌만 해도 그 무게가 상당합니다. 그것만 해도 목에 메고 물에 들어간다면 무서운데요. 어, 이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전에 할머니들께서 이렇게 묵이나 전해주실 때 사용하던 그런 도구 정도가 아니라 이 연자 맷돌은 이제 소나 나귀에게 돌리게 하는 큰 타작기구입니다. 그래서 속이 이렇게 어, 어, 파여져 있는 큰 돌이 있는데 거기 안에 큰 돌을 넣고 구멍을 뚫어서 소나 나귀로 이제 타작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목에 메어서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더 낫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셨는데요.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형제를 실족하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제가 오늘 좀 여러분들과 집중해서 보고자 하는 것은 어떤 표현이냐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이라고 주님이 누가복음 십칠 장 이 절에서 표현을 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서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반복되는 이 교훈, 작은 자 하나에게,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과 잠깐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기대하고 계신 사랑이 무엇인가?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그 내용을 잠깐 이, 어, 이 너무 고단한 시간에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저희를 어떻게 섬기셨는지 한번 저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않습니까? 주님은 무엇보다도 작은 자를 소중히 여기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 작은 자를 적극적인 관심과 섬김으로 그들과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만 잠깐 한번 그 의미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이 작은 자를 자주 언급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주님께서는 그분의 사역 내내토록 작은 자를 소중히 여기셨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작은 자에게 한 것이 주님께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볼까요? 자, 이 세 절의 말씀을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졸리시죠? 네, 큰일 났습니다. 제가 이게 설교를 어떻게 끝낼까 심히 두렵습니다.
오늘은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대신 피피티를 좀 준비했습니다. 자, 눈을 크게 뜨시고 우리 화면에 있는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세 절의 말씀이 지나가는 동안 감고 계시면 금방 지나갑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린 작은 자 하나에, 여기를 한번 잘 찾아보십시오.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가. 자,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삼가 이 작은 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오 절입니다. 볼까요? 시작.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작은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아멘. 자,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 시작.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다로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보셨죠? 주님은 이렇게 계속 작은 자를 저희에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강조하시는 것만 하는 게 아니고 저희에게 이 작은 자들을, 그 말씀을 듣는 저희에게 지금 맡기시는 겁니다. 이 작은 자를 주님을 대하듯 섬기라는 것이죠. 이 작은 자는 누구입니까? 제자들 중에 있는, 그러니까 주님을 믿는 자들 안에 있는 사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저희들의 도움과 또 위로가 필요한 사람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중에서 도움과 위로가 필요한 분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새가족들, 또 구역과 전도회, 또 교육부서 여러 부분에 저희의 위로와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있을 때 그들을 돕고 섬기는, 그들을 돌아보는 것을 주님을 섬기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도대체 제가 누구를 섬겨야 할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왜 모를까요? 이렇게 많이 계십니다. 저희 주변에 이렇게 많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저희에게 지금 누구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가 하면, 교회 안에서 신앙 공동체 안에서 저희 옆에 있는 분들 중에 항상 저희 눈에서 잘 벗어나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그분들이 저희들에게 마음을 잘 열지 않고 다양한 원인으로 또 교회 안으로 깊이 들어오지 못하고 신앙도 또 그분의 일상의 실제적인 삶도 힘겨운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바로 저희의 위로와 도움이 필요한 분들입니다. 또 너무 익숙한 나머지 저희 안에서 방치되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유, 그 집사님 잘하니까, 아유, 그 권사님 잘하시니까, 네, 그분들 신앙이 좋으시니까, 아유, 그, 저, 그 직분 정도면 뭐 힘드시겠어 라고 하면서 계속 우리 주변에서 항상 외롭고 또 지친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목사입니다. 저는 괜찮을까요? 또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 장로님들이 계십니다. 우리 장로님들은 괜찮으실까요? 권사님이시면 항상 괜찮으신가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말을 못해서 그렇지 속으로 외롭고 지치고 괴로운 분들이 항상 있습니다. 여러분, 없을 수가 없죠. 사실 저희들 전부가 이런 사랑의 대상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저희의 위로와 사랑을 기다리는 분들임을 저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대하시는 사랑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이 작은 자 하나에게, 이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고, 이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런 주님의 엄하신 말씀, 실족하게 하면 여러분, 우리나라도 이런 사형제도가 없는데 연자 맷돌을 목에 매어서 바다에 던져 넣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눈에는 한 사람을 잃어버리는 것이 이렇게 심각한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주님의 이 말씀 속에서 예수께서 어떤 사랑을 기대하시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사역 속에서 항상 적극적인 관심으로 영혼들을 돌아보셨습니다. 혹시 복음서를 읽으시면서 주님께서 사람들을 만나시는 장면을 보신 일이 있으시죠? 주님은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를 하실 때 항상 그들의 필요를 정확하게 보시고 그들을 세밀하게 섬기셨습니다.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 주님의 세심함과 또 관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 하시면서 다가가셨을 때 유대인들은 그 사마리아 여인을 이렇게 죄인 취급하면서 기피했지만 주님은 그러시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그녀와의 대화를 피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그녀와 깊은 대화를 하시면서 그 여인의 이 현실적이며 영적인 필요를 파악하시고 또 그것을 채워주시는 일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저희는 주님과 같이 지체들을 대할 때 적극적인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를 비난하기 위해서, 아니면 그가 우리와 맞지 않은 그 무엇인가를 드러내어서 그를 우리 안에서 곤란하게 만들기 위함이 아니라 그 사람의 실제적인 고통과 아픔, 아픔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그를 섬기기 위해서 우리는 적극적인 관심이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실제적인 다가섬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 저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다른 지체들과 좀 제한을 두고 교제를 하려고 합니다. 함께 있으면 뭐 대화하는 대상도 이제 뭔가 말이 되어야 하는 사람, 될 수 있는 사람, 어느 정도 나를 유익하게 하고 좀 무엇인가 내가 좀 이렇게 얻을 수 있는 무엇이 있는 그런 사람하고만 함께 하려는 경향을 저희는 가지고 있습니다만, 우리 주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동문교회를 찾았는데 동문교회를 다니면 다닐수록 외로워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차라리 내가 동호회를 들어가고 계모임을 나가지, 동문교회만 오면 너무 외로워서 못 다니겠다, 이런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 이것은 주님의 시선에서 볼 때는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또 교회 안에서 어떤 분들은 자신들에게 다가오는 분들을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때로 사역자인 제가 인사를 드리거나 또 교회 분들이 다가갈 때 자신에게 과도한 관심을 갖는 부분을 부담스러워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본인에 대해서도 그렇지만 다른 지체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다가가라고 하는 교회의 이런 요청을 부담스럽게 여기고 그렇게까지 해서 상대를 알아가는 것이 부담이 될 뿐만 아니라 그럴 마음의 여유도 없는 분들이 교회 안에 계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자면 교회의 지체들에게, 곧 사람에게 관심과 사랑의 관계가 없는 상태가 얼마나 무섭고 심각한 것인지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교회 안에서 만나는 모든 분들의 이름과 나이, 그리고 집이 어디인지, 학력은 어떤지, 하는 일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다 알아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다른 지체들에 대한 관심이 없는, 그저 무관심하게만 대하려고 하는 그 경향성은 성도의 건강하고 바른 신앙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성경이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체에 대한 관심이 없는, 그저 무관심하게, 무관심하게만 대하려고 하는 경향성이 성도에게 있을 수 있는데요. 이것은 건강한 성도의 삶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을 닮은 성도와 또 주님의 몸된 공동체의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 진실한 신앙생활을 시작했다면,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다면 그 영적인 관계 속에서 지체들을 수용하고 이제는 사랑할 수 있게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이 성도들에 대한 사랑이 생겨나는 것을 거듭남의 증거, 거듭남의 열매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들의 존재와 있는 모습 그대로를 수용하고 이제는 더 가까이서 알고 함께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 한 경기장 안에서 다양한 선수들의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하시는 분, 이제 처음 시작한 분, 실력 차이가 크게 나겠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좀 이렇게 그 경기에 좀 익숙해져 가고 있는 분들, 조금씩 실력 차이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영적인 상황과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이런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여러분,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방향성은 동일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자는 이제는 옆에 있는 지체들을 향한 사랑을 감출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가면서 이제는 옛 친구들, 나와 함께 죄짓던 친구들, 세상 친구들이 아니라 이제는 그저 이 세상적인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어울렸던 사람들보다도 이제는 교회 안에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섬기는 분들이 점점 더 보고 싶어지고 더 대화하고 싶어지고 인생을 살면서, 믿음의 삶을 살면서 지체들을 더욱, 성도들을 더욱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름뿐만 아니라 그분들에 대한 어떤 작은 정보를 얻는 것에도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다가서고 또 교제하려고 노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에게 있는 성숙의 열매요, 성장의 열매이며 생명의 증거인 것입니다. 혹시 요즘 혼자, 너무 혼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왜 나는 교회에 보고 싶은 사람이 없지? 나는 왜 이렇게 기도해주고 싶고 기도하게 되고 또 하나님에 대한 대화로 교제하고 싶고 내 삶을 나누고 싶은 사람들이 왜 없지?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이런 고민이 필요합니다. 만약 교회 안에서 아무도 보고 싶지도 연락을 하지도 않는 그런 분이 있다면 여러분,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을 닮은 신앙생활은 적극적인 관심과 섬김으로 지체들을 사랑하고 또 그분들에게 다가서는 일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관심하셨다면 저희 모두는 아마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목사인 저도 신앙생활을 하는 과정 가운데 가끔 고단한 그런 시간이면 제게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왜 여기에 와 있지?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지? 이런 질문을 제 자신에게 합니다. 주님께서 처음 저를 인격적으로 만나 주셨을 때 모두가 나에게 무관심했지만 예수님만큼은 저를 계속 찾고 계셨고 또 추적하시다가 마침내는 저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을 만나고 나서 신앙생활을 기쁘게 시작했는데 사실 모두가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느꼈을 때 내가 뭐라든 그게 사람들한테 무슨 상관일까? 라고 생각하며 점점 하나님께 대한 마음이 식어져 가던 그때에 주님은 한 사람 한 사람 교회 안에 생각지도 못했던 분들을 보내주셔서 그때마다 저에게 위로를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며 또 제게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교회를 떠나지 못하게 붙들어 주셨고 때로는 그 중요한 고비 때마다 한 분 한 분 하나님의 말씀의 종을 보내주셔서 위로하시며 믿음이 자라게 해주시면서 그 은혜로 오늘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분들에게 아무도 연락하지 못하고 지내는 요즘입니다만 저는 동문교회 성도, 성도님들과만 연락하고 있습니다. 근데 연락 받으신 분들이 별로 없으시죠? 우리에게 이 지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으신 그런 주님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 저희를 직접적으로 찾아오시기 위해서 항상 저희들을 서로에게, 저희들 서로에게 저희를 맡기셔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서로를 돌아보도록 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다른 성도들을 향해서 갖게 되는 적극적인 관심은 곧 주님의 이제 그분들을 향한 사랑과 자비 그리고 인자하심의 표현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희 각 사람의 마음을 그 관심과 사랑으로 채우셔서 서로를 돌아보게 하시는 것을 이제 한번 여러분 생각하고 새롭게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저희는 주님의 마음과 사랑이 무엇인지를 조금 더 깊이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대하시는 사랑이 무엇인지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저희로 서로 서로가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생명의 관계로 주께서 이렇게 함께 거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저희 각자에게 서로를 맡기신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시면서 서로에게 연약한 모습이 드러나는 것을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 부족한 모습은 주님이 채워주시되 제가 못하는 부분은 다른 지체들을 통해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님을 닮아서 내 옆에 있는 작은 자, 곧 나의 도움과 위로가 필요한 지체들을 우리가 주님, 주님처럼 민감하게 또 민첩하게 돌아보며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 안에서 실족하는 지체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동문교회 안에서 예수님을 믿어보려고 나왔는데, 예수님을 배우려고 나왔는데, 사랑받고 싶어서 나왔는데, 동문교회 안에서 이제 실족하는 지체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제는 저희들 서로가 서로를 판단하고 서로를 무관심으로 대하시는 그런 일들이, 그런 시간이 이제는 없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내 옆에 있는 지체들과 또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주님의 그 깊은 은혜를 나누며 서로가 서로에게 연장이 되어서 서로를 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가고 세워가는 그런 믿음의 동행이며 온전한 이 성령 안에서 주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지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저에게 제일 아름다운 사랑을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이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곧 다윗과 요나단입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게 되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지체로서 사랑함으로 더욱 사랑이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그 생명의 능력인 사랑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면서 이 거룩한 싸움을 싸워나가는 참된 교회의 능력을 이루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다윗과 요나단처럼 그렇게 사랑하는 지체가 있으십니까? 혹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다른 분들 <laughs> 생각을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사랑을 받지는 못해도 그런 마음으로 사랑을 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 사랑 안에서 저희가 이 고단하고 힘든 믿음의 여정을 달려가고 있는 저희 모두가 우리 옆에 함께 예배하고 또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믿음 생활하는 우리 지체들 서로가 위로와 또 격려와 또 큰 힘이 되어서 함께 날마다 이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알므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세상 가운데 보여주라고 하신, 흘려보내라고 하신 예수님의 참된 사랑을 풍성하게 흘려보내는 우리 동문교회 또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만 하면서 살기에도 부족한 삶을 저희들이 살고 있지만 주님께서 저희를 위해 본을 보여주시고 자신을 내어주시면서 기대하신 사랑을 무관심과 냉담함 속에서 소홀히 여기며 살아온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저희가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셨사오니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안에서 서로에게 마음을 열고 옆에 있는 지체들을 마음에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나 자신을 지체들에게 맡기며 적극적으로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의 이 고단한 믿음의 여정이 주님의 마음으로 나를 사랑해주고 위로해주고 세워주는 지체들과 함께 그 복된 성도의 교제의 기쁨과 영광을 누리면서 지치지 아니하고 더욱 생기와 열심이 넘치는 그런 건강한 신앙생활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러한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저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